일단 그러면 어, 지금으로부터 옥천군과 옥천문화원이 주최하고 사단법인 김규흥 기념사업회와 옥천문화원 부설 옥천학연구소 그리고 옥천향토사연구회가 어, 공동으로 주관하는 옥천 출신 독립, 독립운동가들의 중국 방면 독립운동 학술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옥천 출신 독립운동가들의 중국 방면 독립운동 학술대회 진행을 맡은 옥천문화원 사무국장 이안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저희들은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진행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오늘 학술대회 장면은 전부 다 저희들이 영상으로 촬영을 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해서 옥천문화원 유튜브, 유튜브에 송출할 예정이고요. 어, 비대면으로 좀 더, 어, 더 많은 분들을 만나게 되실 거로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이거 <laughs> 바로 이제 참석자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먼저 어, 민분의정 실현을 위해서 활기찬 의정을 펼쳐주시는 임만재 군의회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어, 군의회 유재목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용수 행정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봉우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의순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저희 옥천문화원 원장님하고 성함이 똑같은데 <laughs> 옥천예총 유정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사실 오늘 귀한 분들이 좀 많이 어, 오셨습니다만 오늘 또 학술 세미나를 주관하고 계시는 사단법인 김규흥 기념사업회 김상승 이사장님 예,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청풍김씨 임원들께서도 같이 참석해 주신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옥천문화원부설 옥천학연구소 이인석 소장님을 비롯한 연구위원님들 참석해 주셨고요. 음, 이인석 소장님 <laughs> 아니라시네. <laughs> 우리 전순표 옥천 향토사연구회 회장님과 회원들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또 우리 문화원 뭐 같은 식구시죠. 그 김승용 전 옥천문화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아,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더 좋은 옥천을 위해서 불철주야 어, 열심히 현장을 뛰어다니시는 김재종 옥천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국기에 대한 경례. 다음은 오늘이 마침 어, 십일월 십칠일 순국 선열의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학술대회를 순국 선열의 날에 맞춰서 열기로 한 날이기 때문에 순국 선열과 앞서가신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묵념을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오늘 학술대회 순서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옥천문화원 유정현 원장으로부터 대회사를 먼저 듣고 김재종 군수님과 임만재 의장님으로부터 축사를 들은 후에 본격적인 학술대회를 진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어, 옥천 출신 독립, 독립운동가들의 중국 방면 독립운동 학술대회를 주최하고 있는 유정현 옥천문화원장의 대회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천문화원장 유정훈입니다. 아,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 고장은 나라가 위기에 처했거나 국권을 잃었던 시기 나라를 되찾기 위한 목숨 바친 많은 독립운동가가 배출된 고장입니다. 역사적 사건이 있을 때마다 나라를 구하기 위한 애국충절이 있었고 동학 농민혁명 정신과 충청북도 내에서 가장 치열했던 삼일 만세운동으로 기개를 보여주었던 자랑스러운 고장입니다. 힘들고 바쁜 일정 속에서 더 좋은 옥천을 만들어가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는 김재종 군수님, 민본 이정을 위해 활기찬 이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임만재 군의위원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발표자와 토론자 여러 선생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 고장 옥천에서 유일한 독립운동 학술대회라는 자부심을 갖게 해주신 사단법인 김기흥 기념사업회 김상순 이사장님을 비롯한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 학술대회는 여섯 번째를 맞이하였습니다. 우리는 오늘 학술대회를 통해 우리 고장 독립운동가들을 기리고 정리하며 역사의 한 페이지를 기억하려 합니다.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 옥천 출신 독립운동가들의 독립운동 사실이 새롭게 밝혀지고 선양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합니다. 아직도 코로나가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끝내 이길 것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가정의 행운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더 좋은 옥천 건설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는 김재종 군수님께서 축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행사 일정이 있다 보니까 제가 좀 늦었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먼저 오늘 제 여섯 번째 옥천 출신 우리 독립운동가의 중국 방면 독립운동 학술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기존에 우리 옥천은 우리 독립운동가가 참 많이 탄생했던 지역으로서 우리는 역사적으로도 어, 우리 옥천이 또 그런 훌륭한 분들의 성지고 또 우리 근대문화유산이 많이 갖춰져 있는 우리 옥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구읍의 김규영 선생을 비롯해서 우리 조동호 선생님 이르기까지 많은 그 학술대회를 했지만은 아직도 그거에 대한 고증을 제대로 어, 완성하지 못해가지고 지금까지 아무런 대책을 세우지 못하고 있는 것도 뭐 지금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은 이런 분들의 고증을 통해서 앞으로 우리 지역 내에 그분들의 업적을 기릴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행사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들고, 최근에 우리 청산의 조동호 선생님의 생가를 저희들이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더욱 활성화될 수 있게끔 할 것이고, 또 뭐 역사적인 독립운동가는 아니지만 청산의 정순철 생가도 거기에 있습니다. 청산에. 그래서 그분들의 고증을 통해서 앞으로 정순철, 정순철 선생님에 대한 것도 우리 지역 내에서 어, 그런 분들의 업적을 좀 기리고 뭔가는 새롭게 갖춰진 하나의 관광 명품화, 관광 명소로도 어, 각광을 받을 수 있게끔 또 하겠다는 말씀도 드리고, 또 언론인 출신들이 우리 지역에는 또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망라해서 앞으로 지속적으로 그분들의 업적을 더 기려나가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 오늘도 학술대회를 통해서 우리 김기용 선생에 대한 업적을 많이 평가를 했지만 오늘 또 여러분들의 그 관심을 갖고 있는 우리 지역 교수님들이 또 학술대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발표를 하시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는 우리 임만재 의장님을 비롯해서 어, 우리 이용수 우리 행정운영 또 위원장님, 또 이희순 의원님, 곽봉호 또 의원님, 또 우리 유정현 문화원장님과 이쪽에 우리 김성용 전 문화원장도 함께 한 자리, 또 그리고 유재목 의원님도 오셨죠? 어, 그쪽에 계시네요. 어, 아마 또 김규흥 선생의 예, 그 가족도 오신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오늘 학술대회를 통해서 또 많은 음, 역사를 또 새롭게 만드는 것도 좋을 듯 하고요. 또 최근에는 저희들 옥천군이 예, 어, 구읍에 예, 역사박물관을 짓기 위해서 어, 어, 문화관광부 어, 공모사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백십억 원의 예산을 가지고 이제 준비를 할 것이고요. 그 삼백십억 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지역 내에 있는 여러 가지 역사 문화, 유산, 역사 유물들을 한 곳에 우리가 지켜보면서 관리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지 않게, 않겠는가 생각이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망라해서 근대문화유산이 풍부한 우리 구읍에는 앞으로는 사, 오 년 후에는 뭔가 새롭게 탄생될 수 있는 문화관광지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희들은 우리 의회와 더불어서 그런 부분들이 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소홀함이 없이 잘 진행해서 우리 군민들은, 예, 국민들이 역사관에 대해서 더욱 뚜렷한 것을 익힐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외부 관광객들도 많이 유치해서 우리 옥천에 관한 문화유산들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옥천의 박물관이 되기를 희망하고 열심히 준비하겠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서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어, 민본의정 구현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옥천군의회 임만재 의장님으로부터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군의회 의장 임만재입니다. 제육 회 옥천 출신 독립운동가 국외활동 독립운동 학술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오늘 학술대회를 준비하시느라 고생하신 유정현 문화원장님, 충북대학교 박걸순 교수님, 국립기념관 조범래 박사님, 이지아 옥천 향토사 연구회 위원님을 비롯한 관계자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옥천은 예로부터 임진왜란 때의 의병 및 승병, 동학 농민운동, 삼일운동 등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민중이 일어났던 충절의 고장입니다. 하지만 대외적으로 많이 알려진 독립운동가들이나 사건에 대한 연구는 활발하게 진행되어 왔으나 우리 옥천 출신 독립운동가 분들에 대한 연구는 이천십육 년 국외활동 학술대회가 시작된 이래 아직 싹을 틔우는 단계라 생각됩니다.
옥천 출신 독립운동가 분들에 대한 연구가 앞으로 더욱 활발히 진행되어 그분들의 활동이 우리 역사에서 제대로 평가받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충절의 고장인 옥천에서 활동하고 산화한 의병 및 승병, 동학농민, 독립운동가 분들의 드높은 민족정신을 올곧게 계승하고 발전시킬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역량을 결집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저희 옥천군 의회에서도 동료 의원들과 더불어 우리 옥천에서 계승되어 온 민족 정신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옥천의 역사와 학술 연구에 더욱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토론과 발표에 참여해 주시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 늘 건강과 행복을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것으로 개회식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학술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학술대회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사실 오늘 이 자리에 굉장히 그, 어, 소중한 분이 오셨습니다. 아, 제가 아까, 어, 소개를 좀 못 드렸는데 우리 그 유정 그 조동호 선생님의 에, 손자분 조남욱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어디 계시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유정 조동호 선생님의 장남 조용구 선생이 돌아가신 지가 꽤 돼서, 꽤 됐고, 그 조동호 선생님의 손자분, 손자분이 오늘 학술 세미나, 학술 대회를 보기 위해서 찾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학술대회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서 진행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 행사에서는 어, 유정 조동호 선생과 곽중규, 곽중선 형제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발제와 토론을 하시겠고요. 이 부에서는 김규흥 선생의 독립운동에 대한 학술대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박걸순 충북대학교 교수님께서 주제 강연을 하시고요. 어, 전주대학교 변은진 교수님이 유정 조동호 선생의 생애와 항일 독립운동에 대한 발표, 그리고 두 번째로 단국대 김명섭 교수님께서 곽중선 중규 형, 형제의 생애와 독립운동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세 분께서 발표를 어, 하신 후에 민종규, 류시현, 조범래 선생님 세 분이 토론을 해주시겠고요. 이 부 행사에서는 김규흥 선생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이재하 옥천 향토사연구회 지도위원 그리고 께서 발제를 해주시고 김성원 옥천학연구소 연구위원께서 토론을 해주시겠습니다. 이제 박걸순 교수님께서 주제 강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